단결.
투스나, 삼스나.
고.
아, 잠깐만, 아니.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대형 먹어봐, 대형 먹어봐.
투스나 넣어야 돼.
정면 열어, 같이 열어, 같이 열어, 같이 열어, 하나, 둘. 정면 셋, 정면 셋. 쓰나 너무 많아. 같이 열어야 돼, 정면.
직구.
하나 반, 하나 반, 은지 반, 은지 반. 뭐가, 뭐가. 아.
하트 P30.
쇼나다, 쇼나다, 쇼나. 와, 나 브리핑 개썩은 것 같아.
와, 다 박았는데.
야, 실각이 움직이거든? 피해짜리야? 나이스. 아, 라플필, 라플필.
아, 필인데.
실각 있다, 컨디. 나이스. 아, 녹디.
뭐야. 아, 반샷, 반샷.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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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하트 P30, 하트 P30.
나이스.
아, 저 필이에요, 필.
라플 좀. 아니야, 아니야. 라플 들어야, 스나 들어야, 어차피. 그냥 들이대도 돼. 가봐.
P30 다이, P30 다이.
아, 필인데.
얘도 P10.
컨디, 컨디.
컨디, 컨디.
3, 3mm, 3mm 초.
설컨 사이, 설컨 사이.
어이? 철대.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괜찮아, 괜찮아. 그럴 수 있어.
아깝네.
아, 다리야.
괜찮아, 우리 이겼잖아.
응.
이겼으면 됐지, 뭐. 큰 사이. 컨디.
짤.
스토프, 스토프, 스토프. 아,
뭐야. 아, 야, 컨디, 컨디.
어디요?
3mm 같은데?
컨디요.
빨리 나와요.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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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 괜찮아, 괜찮아.
쓰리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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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리깡이요.
나 왜 이렇게 못 맞추니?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나가, 얘들아. 봐봐, 얘네들 지금 나가야 된다니까. 이게 뭐너지. 나가, 빨리, 빨리 들어. 아. 컨사이, 컨사이, 컨사이.
아야.
나 들었다. 나 활 들었어.
오, 야, 써봐.
나 한번 잡아도 돼?
써봐.
나가버리네.
뭐야.
아, 알겠어. 씨. 나 한번 써보면.